입니다. 오늘 한번 아이언맨 대 울트론 만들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요, 방금 올리려고 한 음, 문제가 있어서 이, 이 정도까지 만들었습니다. 네. 네, 먼저 이 정도까지 미리 만들어놨고요. 거의 다 만든 거나 비슷하긴 한데요. 오늘 방금 택배가 왔습니다. 네. 아, 어벤져스 투 아이언맨 대 울트론. 네. 차, 샥, 샥, 차. 끼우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몸통 끼우고, 여기다가 끼우고, 으차. 얘가 울트론의 부대장인 것, 아, 부대장은 아니고 여기에서 나오는 가장 센 애 같고요. 멋있는 마, 마스크 같은 것도 네. 나쁘지 않고요. 그치, 뭐야 이거. 따야 좋아, 따야 좋아, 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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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따야 좋아, 따야 좋아, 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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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따야 좋아, 따야 좋아, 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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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장착.
어, 이렇게 될 수 있네요. 이렇게 다 나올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있으면 이제 아이언맨 마크 사십, 마크 사십오가 이제 이걸 타고 이제 나오는 거죠. 날라오는 거죠. 어떻게 장착해야 돼요? 이렇게 하고, 아, 같이 날아가는 거구나. 네, 이렇게 날아가는 거고. 이게 여기에 대장이 보이시죠? 대장이 있는데 빨간색 얘 커다란 얘가 십삼만 몇 천짜리 들어있는 거거든요. 호크아이도 많이 변했고요. 저 호크아이가 얘 호크아이가 아닌 줄 알았습니다. 네, 호크아이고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비제이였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